에, 사랑하는 영락가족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도 주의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비가 온 후에 이 뭐 공기는 너무나 신선하고 또 우리들의 마음까지도 깨끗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그 신선한 마음을 가지고 아, 주의 말씀을 또 나누고 또 주를 찬양하는 귀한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찬양은 이백팔십팔 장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찬양이고 무엇보다 이 찬양 안에 아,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심이 얼마나 크신 은혜인가를 항상 기억하고 마음에 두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 귀한 간증 하나님께 찬양으로 올려드리셨습니까? 에, 그 간증과 함께 또 오늘 시편의 말씀을 나누겠는데요. 제가 먼저 읽고 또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이 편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 버렸사오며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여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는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말미암음이라. 주께서 나를 들어서 던지셨나이다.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이에 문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호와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때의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의 날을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니이다. 주께서 옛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꾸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주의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아멘. 어, 오늘 함께 읽은 이 시편 내용을 보면 이 시편을 적고 있는 기자가 많은 고통 속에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 가운데서도 이제 외적인 상황 때문에 겪는 어려움도 있겠지만 더 심한 것은 마음의 고통이다 생각이 되는데요. 시편 기자가 말하고 있는 이 마음의 고통 그리고 그 상황을 보면 지금의 우리들의 상황과 좀 비슷합니다. 보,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어, 자기 마음에 염려와 근심이 생겼는데 그 염려와 근심이 뼈를 마르게 할 정도의 근심이어서 불면증, 잠이 안 오고요. 식욕부진, 밥맛이 없어지고요.
또 무엇보다도 자신이 혼자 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서 많은 비방을 한다는 그런 느낌까지도 갖게 된다는 거죠. 어, 실제적으로 뭐 외적으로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 아, 요즘 우리 지금 현대인들에게 있어 가장 무서운 질병이라고 한다면 외적으로 다가오는 어떤 그런 괴로운 그런 질병보다도 마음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질병, 이 증상 자체를 우리가 우울증과 같다고 얘기하는데 이런 마음의 질병입니다. 마음의 질병이 일어날 때 참 극복하기 어렵습니다. 에, 뭐 주변의 사람들은 좀 마음 강하게 먹고 결단하고, 어, 다시 한번 일어서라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이 우울증과 같은 질병에 걸리신 분들은요, 에, 스스로도 압니다. 에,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 알고, 그래 마음 한번 고쳐먹고 내가 또 이렇게 해야지. 아, 그렇게 되면은 상황이 달라지고 자기 마음도 편해진다는 것을 압니다. 에, 그런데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것이 질병으로 이렇게 진단이 되는 겁니다. 어, 이러한 그 우울증에 걸리신 분들에게 에, 정말 그, 그들을 붙잡고 있는, 그들을 족쇄처럼 엉, 그 얽어매고 있는 그 생각들이 뭐냐면 이 거절감과 고립감이라는 거예요. 예, 주변에 돕는 사람들이 있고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고립되어 있다, 혼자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갖습니다. 예, 그리고 자신이 무언가 이제 요구를 할 때 그 요구들이 자꾸 거절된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가져요. 아, 이 우울증에 걸리신 분들의 가족들을 보시면 이 가족들이 참 많이 같이 힘들어합니다. 근데 뭐 많은 의사들이 그렇죠. 이런 마음의 질병이 있는, 아, 사람들이 가족 구성원에 있으면 나머지 주변 사람들도 그 마음의 이 힘듦을 같이 겪게 된다고 하는데, 예, 한 가지 부탁은 절대 그들에게 강요하거나 또, 어, 뭐죠? 좀 마음에 좀, 어, 그 성이 나서 윽박지르거나 또 이렇게 푸시하는 그런 건 하면 안 된다 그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들을 혼자 두는 그 시간들을 좀 줄이라고 이렇게, 에, 권면을 하죠. 이 마음의 질병, 정말 그 지금 많은 약들을 만든다고 하지만은 그렇게 쉽게 나아지지 않는다는 거죠. 에, 근데 이런 마음의 질병이 고쳐지는 순간이 있는데요. 말씀드린 이 거절감, 고립감에서 해방될 때입니다.
저는 이 부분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십자가의 은혜 그리고 부활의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그 능력으로 우리의 모든 고통, 고난, 질고까지도 다 짊어지고 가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부활의 능력입니다. 이 십자가의 고통과 부활의 능력 안에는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서 겪을 수 있는 거절감, 고립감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지내실 때에 제자들과 함께 다니셨고 말씀을 전할 때마다 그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언제나 혼자셨습니다. 그 혼자인 가운데에서 그래도 이 마음에 이 따뜻한 교제를 나눈 것이 아버지 하나님과의 교제였는데 십자가상에서는 그조차도 얻지 못하신 거죠. 완전한 고립감, 완전한 외로움을 겪으신 분이셨고요. 또 한 가지는 이 우리들이 하나님께 이 어려움을 그 간구할 때 거절당한다는 생각을 좀 많이 갖잖아요. 하나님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구나. 근데 하나님의 그 기도 응답의 모습은요, 이러신 것 같아요. 어, 나의 응답은 너의 시간대에 맞춰지는 것도 아니고 너의 마음의 크기만큼 주어지기 위해 하는 것도 아니다. 나의 시간대에 맞추고 나의 크기에 맞는 축복을 너에게 <clears throat> 주기 위해서 어, 나는 기도에 응답을 한다. 이런 마음을 우리들에게 이제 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그걸 잘 이해하지 못하지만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그것을 확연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상에서 완전한 고립감, 외로움과 함께 예수님은 거절까지도 당하신 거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예수님의 그 간구의 기도조차 하나님께서는 저버리셔야 하는 그런 마음의 아픔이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완전한 거절이 아니었다는 거죠. 완전한 고립이 아니었다는 거죠. 하나님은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을 보이셨고 이 함께 하심이 우리 모두에게도 있다는 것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또한 기도의 응답이 단순한 상황의 해결이 아니라 완전한 그 승리, 영적인 승리, 마음의 해방, 모든 어둠의 영으로부터에서의 그 종로를 해서 벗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응답을 보여주신 것이죠.
오늘 하루 정말 이런 마음의 어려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에, 저도 주변에 그런 분들을 봤고 또 그런 분과 함께, 어, 또 아직까지도 교제를 나누고 있는데요. 저는 정말 믿는 것이 이 마음의 심한 고통과 질병, 우리 하나님께서 고치신다는 겁니다. 어느 때 나타났는지 모르는 병이 마음의 질병인데요. 정말 어느 때 사라지는지 모를, 어, 그런 것, 예측 불가능하게 치료되는 것도 이 마음의 질병입니다. 아, 그런 분을 저는 경험을 했고요. 그래서 저는 이 마음의 질병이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버리신 것이 아니고 홀로 두지 아니하신다고. 예수님을 통해서 당신과 함께하고 계시고 또 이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무언가 특별한 일들을 당신을 위해 만들고 계신다고. 그 부활의 능력, 그 능력이 우리에게 있기를 위해서, 어, 끊임없이 계속 기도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이 시편 기자가 중간에 이제 자기의 고통을 하나님께 아뢰고 나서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의 확신을 얻어 적은 거거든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깨달았을 때 얼마나 마음의 기쁨이 있는가, 그리고 그 소망을 가지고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 마음까지 얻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시편 기자는 그 일들을, 어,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장래 세대를 위해서 기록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정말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보여주어야 될 것, 그들 또한 이러한 상황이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절대 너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너희의 기도를 저버리시는 분이 아니시다. 반드시 응답하시되 그분의 크기로 응답하신다. 이 부분을 가르쳐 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홀로 왔다가 홀로 가는 길입니다. 에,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주님과 함께 왔고 주님과 함께 갑니다. 외롭지 않은 인생이고, 그리고 주님은 언제나 우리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이십니다. 그분과 함께 오늘도 생활하시면서 모두가 말하는 힘들다고 말하는 그런 상황들도 이겨내시고, 특별히 마음의 이런 상함이나 질병들 오늘 주님의 그 능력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또 이겨내고 극복하고, 정말 오늘이 그 언제일지 모르게 예측할 수 없는 치료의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고통은 저희들이 주님의 나라에 갈 때까지 계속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나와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그 어려움이 내 어려움으로 다가오지 않을 때도 있지만 각자의 삶 속에 찾아오는 어려움들은 정말 극복하기 힘듭니다. 특별히 외적으로 육적으로 다가오는 것도 있지만 이 마음의 질병은 이겨내기가 어렵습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십자가상에서의 모습과 부활의 능력만이 치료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서 가장 외로운 고립감을 가지셨던 주님, 이 땅에서 가장 힘든 거절감을 맛보아하셨던 주님, 그러나 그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이해하고 계시고 살펴보고 계시고 그것을 치료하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부활을 통해 나타났으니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오늘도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사랑하는 아들의 고립감과 거절감을 보셔야 했던 하나님, 그러나 그 하나님은 절대 그를 홀로 두지 아니하셨고 그의 기도를 거절하시지 아니하셨고 그분의 함께하심과 그분의 응답하심, 하나님 당신의 응답하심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놀라운 능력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나님, 오늘 그 부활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보여주옵소서, 나타내 주옵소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예측할 수 없는 치료의 날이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나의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 이런 분이시다라고 자랑할 수 있는 주의 백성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걸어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